안녕하세요 여러분. 쌀쌀해진 날씨에 코디 고민하시는 분들 많죠. 오늘은 요즘 정말 잘 입고 있는 골프웨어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난 주말 필드 약속에 이렇게 입고 나갔더니 동반자분들이 다 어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코디하기 정말 쉬운데 필드에서 편하고 디자인도 예쁜 아디다스 코디 세트 리뷰할게요. 우선 이렇게 목이 올라오는 디자인으로 쌀쌀한 필드에서 체온을 유지해주고 깔끔하면서도 밋밋하지 않아서 이거 하나만 입어도 스타일이 살아요. 목 부분 내부 밴딩은 늘어남 없이 모양을 오랫동안 유지해줘서 관리하기도 편해요. 그리고 패턴이 독특한데 자세히 보면 아디다스 로고를 활용한 무늬예요. 디자인은 깔끔하고 패턴이 특이해서 동반자들이 자꾸 눈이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소재도 정말 괜찮은데요. 신축성이 이렇게 좋아서 스윙할 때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까지 되는 소재랍니다. 우리나라 필드는 사계절 자외선이 강한데 옷 하나로 피부 관리도 할 수 있어서 편해요. 핏은 딱 붙지 않고 넉넉한 스타일이라서 어떤 체형에나 잘 어울린답니다. 그리고 배색 포인트 아래에는 지퍼가 배치되어서 골프티, 스코어 카드를 수납할 수 있어요. 저는 그린 컬러를 너무 잘 입고 있는데 화이트 블랙도 소장하려고 해요. 아디다스 자카드 셔츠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자카드 셔츠랑 입기 정말 좋은 바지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깔끔한 핏, 신축성 좋은 소재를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바지입니다. 우선 펑퍼짐한 핏이 아니라서 어떤 상의와 입어도 깔끔한 라운드 룩이 돼서 좋아요. 다리도 길어 보이고 스타일도 살려주죠. 그리고 신축성이 정말 좋아서 스윙 날릴 때, 라이 읽을 때, 볼마커 놓을 때 등 어떤 자세를 해도 바지가 쭉쭉 잘 늘어나요. 너무 잘 늘어나면 내구성 걱정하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가볍게 찰랑거리지만 비침은 하나도 없는 거 보이시죠? 적당히 탄탄한 두께로 필드에서 딱이에요. 여기에 허리 밴딩 덕분에 정말 편하고요. 이 바지에 손이 자주 가는 또 다른 이유, 바로 디테일입니다. 허리 안쪽에 아디다스 로고 모양 실리콘 밴드가 있어서 상의를 잡아줘요. 스윙을 날리고 나서도 옷매무새 정리할 필요가 없어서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요즘 제 최애 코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리뷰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에는 더 유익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